귀여운 <laughs> 친구들부터 송창의, 조미령, 민다경, 김영민님까지 저희가 많은 분들을 모시고 가운데로 좀 밀착해 주셔서 왼쪽 오른쪽으로 갑니다. 순서 가겠습니다. 네. 좋습니다. 고맙고요. 자, 이제 오른쪽 가겠습니다. 네. 우리 아역 친구들이 앞으로 조금 더 앞으로 나오면 이제 대각선으로 기자님들
그 레드카펫이랑 똑같이 <laughs> 얼굴만 동동 나올 것 같아서.
좋습니다. 이 팀이 네.
저희가 15% 넘으면 송창의 씨가 한강에서 그 치맥을 쏜다고 했는데 저희가 15%가 넘었어요.
아, 15% 넘었습니다. 15.4%. 네.
네네, 넘어가지고 네, 그 공약이 어떻게 될지 우리 미안해요.
안 쐈나요? <laughs> 네. 들어봅니다. 네. 들어봅니다. 어떻게 됩니까?
아니 지금 뭐 날씨가 상당히 좋잖아요.
<laughs> 네.
네.
날고 뛰면
네, 날씨가 너무 좋으니까 뭐 지금 어떻게 <laughs> 좋은 날 돗자리 깔고 뭐 <laughs> 네, 기회 되면은 네. 뭐. <laughs> 왜 갑자기 저한테 이러시죠?
타이밍도 좋고 좋아요. 네. 다른 팀 하지 않았던 모습입니다. 하나, 둘, 셋. 네, 가운데 왼쪽입니다. 자, 하나, 둘, 셋. 자, 다음 팀입니다. 역시 올해.